오늘 이렇게 이치방 페스에 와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세카코모 오늘로 벌써 네 번째 무대인데요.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사랑을 알게 된 걸까? 널 보면 내 가슴이 떨려 보내 멀어가는 작은 내 눈이 내 모습을 감아줄 때면 물들지는 봄을 바라보는 너로 물들게 해. 이런 말할 수도 없잖아. 조금 더 내 곁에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지면 어떡해. 내게 점점 커지는 심장 소리를 들킬까 걱정하지만 너도 나와 같은 맘일지 모르잖아. 오늘은 나 용기를 내 널 안아볼래. 난 아직 사랑은 잘 몰라. 하지만 네가 좋은 건 알아. 조금 장난하지 말고 너의 맘을 말해줄래. 아직 난 많이 서툴지만 이 말을 내게 전하고 싶어. 부끄럽지만 난 널 좋아해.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 my boy.
하지만 고민을 했어. 어쩜 너의 착각일까 불안해. 때로는 내 맘대로는 네가 정말 미워져 눈물이 나. 하지만 너를 생각하면 꼭 웃음이 나는 걸. 이번엔 너가 용기를 내 나를 안아줄래. 난 아직 사랑은 잘 몰라. 그치만 네가 좋은 건 알아. 짓궂은 장난 하지 말고 너의 맘을 말해줄래. 아직 난 많이 서툴지만 이 말을 내게 전하고 싶어. 부끄럽지만 난 널 좋아해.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줄래. 정말로 이게 사랑이면 언제나 곁에 있어준다고 두 눈을 맞춰 약속해줘. 진심이라 말해줄래. 이제 난 사랑을 알겠어. 이대로 나를 가득 안아줘. 그리고 말할게 널 사랑해. 이런 내 고백을 받아줘 I love.
どのくらい歩いてきたの怯えて過ごす毎日だった。勘違いわがまま人たち僕らに引き裂いて散々眺めた夢の続きがそうさ傷跡石を塗り込んでく。だから僕は待って待って未来を待ってだってずっと笑顔で感じてたかったから。だから君を待って待って未来を待って待ってきっと巡り合った僕らは奇跡なんだ。どれだけ話せば
ってくれる。 Don't you think every time あの空を染めて Promise. 夜は暗い立ち止まった見えたすぐ毎日だ。迷っては戻りた僕たちが僕らを追い越して散々眺めた夢の続きがそうさ明かりさす君を照らしてく。変わらない想いをもっと見せたらいいな。だってずっとってきたんだから。だから君を待って待って未来を待って待って絶対約束されたものなんかないんだ。答えは神様だけが知ってる。 Don't you think every time あの空を染めてけ。ふと気づけばすぐそばに僕と最高が誓いを満たすまで。だから僕は待って待って未来を待ってだってずっと生きてるって感じてたかったから。だから君を待って待って未来を待って待ってきっと巡り合った僕らは奇跡なんだ。どれだけ話せばわかってくれる。 Don't you think every time 瞳閉じて Don't you think every time あの空を止めて Promise.
僕たちは君となら生きてゆける。きっと。何度目の朝だろう。僕らは旅路の立ち向かう足が震えた。でも逃げ出してずっと思い描いた未来掴み取るため、この手を伸ばす光の方へ。生まれく世界、運命立ち向かうよ。全て受け止める僕ら。この瞬間生きるの。果てない夢に君がいるから見つけた想いがあって、お願いそばにいて笑ってくれたら真面目な心が走り出すよ。この声がそう届くならどこまでも行け気がして。僕たちは君となら生きてゆける。きっと。駆け出したあの日に指切り落ちた誓いはまだ遠くて届かないから走り続けてんだ。そう見上げた夜空には夢が瞬いて降りしきる奇跡のかけら。開いた世界、運命新しい信じ続ける僕ら。果てない夢に君がいるから伝えたい想いがあって、お願いそばにいて笑ってくれた。嫌ことない景色見せるから。逃げはしない新しい道の先を照らすんだ。僕たちは君となら生きてゆける。きっと。
の後残さないように無理に笑った日もあった。未来もきっとさえも変えてゆけたら君がここにいてくれるなら。照らしてくれる君に届けたい想いお願いそばにいて笑ってくれたら目覚めて心が走り出すよ。この声がそう届くならどこまでも行ける気がした。僕たちは君となら生きてゆけるきっと。
센터 보고 사무실 달려갔다 와야 되겠어. 대표님이 은행 보안카드 차에 두고 내렸다고 오늘 월급 줘야 되는데 안 갖다 주면 월급을 못 받아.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계의 아이 세카이노 코도모 세카코모입니다.
아, 씨, 기껏 달려서 왔더니.
안녕하세요. 세카코모에서 아침의 아이를 맡고 있는 분홍색 담당 아샤입니다.
그래도 막판 마지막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하나 둘 하면 샤샤짱이라고 불러주세요.
킨텍스 갔다 와야지.
하나 둘.
킨텍스 열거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카코모에서 나자에를 맡고 있는 하늘색 담당 니코라고 합니다.
가는데 35분에서 40분, 오는데 한 40분.
하나 둘 하면 니코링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1시간 남기고 들어오려나?
안녕하세요. 세카코모에서 밤의 아이를 맡고 있는 빨간색 담당 모야입니다. 하나 둘 하면 모야밍 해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이치반 페스에 와주신 많은 분들 다시 한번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나는 기껏 전기 카드 끊어놨는데 씨, 차 빼야 되네.
세카코모는 오늘 4연겐 중.
야따!
4연겐이 끝나면 저희 열흘 동안 라이브가 없을 예정입니다.
맞습니다. 저희의 다음 라이브는 10월 11일 금요일 옥타바리움 라이브장에서 진행되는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정장 특기를 입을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플레이 로고 슈트입니다. 네, <laughs> 기억해냈다. <laughs> 열흘 동안 이제 휴식기에 들어가면은 저희 뭐 할 예정이죠?
우리 임시고 또 사연계 동만축이 이틀 다 하는 건가?
네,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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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예정입니다.
오늘 물어봐야겠네.
그러면 세카코모 다음 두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친구가 이틀 누구 무슨 팀 이틀 다 한다고 했다더라고.
하루 하는 거잖아. 토요일인가? 근데 6일 겐바가 있는데 아직 안 떠 있어서. 근데 뭐지?
속에서 보는 같은 풍경 언젠가 너와 내가 마주보며 두 손을 잡고 서로를 향해 웃었던 눈을 감고 손을 뻗어 그 거리에 있을 거라고 믿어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늘 너의 곁에 있을 내가 있어. Every moment, every time. 떠나가는 저기 밑방울에 비친 표정 이 맘에도 비가 내리는 걸까. 이런 기분은 싫은 걸. 또 나만 편해 있을 뿐으로 빠지진 않을까. 널 웃게 만들고 싶지만 어쩔 줄 모르겠어. 저 하늘을 날려가 버린 먹구름이 나를 집어삼켜도 꼭 믿어줘. 시간이 흘러 뒤에 감춰진 내가 다시 한번 결국 너를 찾아온단 걸. 꿈속에서 보는 같은 풍경 언젠가 너와 내가 마주보며 손을 잡고 서로를 향해 웃었던 눈을 감고 손을 뻗어 닿는 거리에 있을 거라고 믿어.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늘 너의 곁에 있을 내가 있어. 흔들리는 네 맘을 잡아주고 싶어. 너에게 다가간 한 걸음에 잊고 있던 너와의 추억들을 떠올려주길 꿈에라도 만나 나를 보며 웃어줘. 움츠린 어깨 혼자서 훔쳤던 눈물 덜어내고 이제 바라봐줘. 네 앞에 서 있는 날 우리 다시 만날 거라고 두 손가락 걸고 했던 약속을 잊지 말아줘. 그 기억 속에 우리 널 잡아주는 이 시간 속에 너를 향한 나의 사랑 가득 담아 건네어줄게. 이런
기억도 어두웠던 밤길에서 뛰어나가면 그 그리워하던 내가 서 있을게. 이렇게 또 네 앞에 웃는 얼굴로 너를 안고 싶어. 이게 꿈일지라도.
스케치북.
두 눈을 감고 들여다보는 기억, 마주 잡았던 두 손 함께 꺼내어보는 우리들의 조각들, 추억을 담아 그려간 한 권의 스케치북처럼 매일의 기억들을 너와 둘이서 그려가고 싶어. 처음 만났던 그날 너였던 난 나를 전했던 날에 넌 두 손 잡고 말했어. 잘 지켜준다고. 그렇게 우리들은 숫자를 채웠던 거야. 추억 가득히 수를 놓은 별처럼 남겨왔던 추억을 모아서 시간이 언젠가 너와 날 갈라놓을지라도 빛난 우릴 담아두고 싶어 이곳에. 두 눈을 감고 들여다보는 기억, 마주 잡았던 두 손 함께 꺼내어보는 우리들의 조각들, 설렘을 담아 그렸던 내 가진 스케치북 열어 그곳에 기억들을 너와 둘이서 추억하고 싶어. 처음부터 모두 알고 있었어. 두 눈에 그 눈물도 나는 저 바람에 흐릿해질 지금도 꺼내보면 분명 미소 짓게 될 거라고. 잔잔히 빛을 잃어가며 희미해질 순간도 가끔 펼쳐보는 같은 모습으로 두 눈을 감고 들여다보는 기억, 마주 잡았던 두 손 다시 꺼내어보는 우리들의 이야기. 그리고 둘이서 함께 걸었던 이 길에 서 있을게. 우리가 언제라도 나를 찾아주기를. 이름을 담아주었던 이 품에 나를 안고서 꼭 다시 함께 열어 사랑할 수 있기를 약속해줄 거니. 지금까지 세계아이 세카코모 세카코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